금산 수산센터를 많이 찾아주세요.
밭에서 직접 오고 밭에서.
예, 수산센터 사 호예요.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싫어하는 사람 다 해가지고 하는 사람 식당 식당 우리를 줘 뜯는 애예요.
이거를 잠시만요 한번 해주시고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모르니까.
예, 빨간 거
자, 시작해봐.
어? 뭐라?
금산 수산센터.
환영합니다. 금산 수산센터 오 호로 오세요.
사 호도 오세요. 오만 많이 오세요.
이거를 잠시만요 한번 해주시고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모르니까.
예, 빨간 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싫어하는 사람 다 해가지고 하는 사람 식당 식당 우리를 줘 뜯는 애예요.
수산센터 삼십육 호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이거를 잠시만요 한번 해주시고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모르니까.
예, 빨간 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싫어하는 사람 다 해가지고 하는 사람 식당 식당 우리를 줘 뜯는 애예요.
시작.
안녕하세요. 인삼딸이에요. 이 인삼딸이 이렇게 하면 이 밑에서는 인삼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예요. 이거 많이 드시면 건강해지시니까요. 금산센터로 오세요. 와! <laughs>
이거를 잠시만요 한번 해주시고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모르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금산 수산센터 사십칠 호예요. 여러분들 금산에 오시면 저렴하고 인삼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만 가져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축제 때도 많이 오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금산 수산센터 사십칠 호 유재희예요. 금산에 오시면 싱싱하고 저렴하게 인삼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거든요. 이번 축제 때도 많이 오시고 여러분들 많이 많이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
됐어.
어서오세요. 여기 금산 여기 소중쌈이에요. 이렇게 농사도 잘 지어가지고 삼이 얼마나 잘생겼는지 몰라요. 금산에 한번 놀러 오시면 들려보세요. 여기 수산센터 사십팔 호거든요. 근데 좋은 삼이 많아요. 명절 겸해서 한번 놀러 오세요.
배토.
사십팔 호예요, 수산센터.
얘기 잘하면 돼. 요놈도 같이 들어가게.
생긴 거 차이고요. 이게 흑색, 까만색, 검은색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또 모래땅 이렇게 마상 미국에서 나오는 모래땅이고요. 또 한국에서 나오는 빨간 흑. 똑같은데 이제 다 흑색깔 때문에. 그럼 충분히 똑같겠네요. 네, 다, 다 똑같이 다 농약을 하는데 잔류 검사를 좀 하고요. 농약을 지금은 나쁜 농약을 쓰지를 않아요. 그래가지고 아무런 저기 없이 드셔도 돼요.
이거 나름대로 좋고 이게 반듯반듯한 거는 반듯한 것도 한 대로 다 좋아요.
그럼 완전 그 꼬막찌개에서도 괜찮은 건가요?
이거는 다 약한 거는.
돈 많이 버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농사진 인삼이에요. 밭에서 직접 해서 수확한 겁니다. 오시면 싸게 드릴게요. <laughs> 금산수산센터 오십 호 백연식 찾아오세요.
네, 오십이 호요. 김정희예요. 네, 금산의 특산품이라 좋아요. 네, 많이 많이 <laughs> 이용해 주세요. 오십이 호입니다. 오십이 호.
이거를 잠시만요. 그렇게 한번 찍으시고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모르니까.
우리 시장에 좋은 인삼이란 이렇게 어, 몸이 이렇게 몸이 매끈매끈해야 돼요.
네. 어, 뭐, 어.
매끈매끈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몸 길이가 십 센티미터 이상 되면서 뿌리가 있으면은 완전 최고죠.
이왕 이렇게 드신 김에 금산의 인삼 자랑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
네, 네, 네.
여기 보시고.
우리, 우리 금산 인삼이요? 어, 최고 싱싱하죠? 밭에서 금방 왔으니까 최고 싱싱하죠? 직거래라 가격 저렴하죠.
여기 쳐다봐. 하나, 둘. 여기, 수영 여기 쳐다봐. 하나, 둘. 카메라도 찍는 거야, 지금. 사진도, 사진도 찍어두는 거야. 저쪽 가운데 쪽으로 가봐.
옛날에 뭐 꼬쟁이 놓고 가면서 이거 그냥 흔들어 주지.
여기 있지. 가만있어.
꼬쟁이 언제 사냐?
여기 쳐다봐. 하나, 둘.
에이, 가만 언제 그렇게 할래? 내일 갈라고 그러잖아.
똑같은 삼 만들고 찍네. 아까도 저쪽에 찍었는데.
음, 그 중에 하나 이제 뽑으려고 그러지.
아니, 저쪽에서도.
그, 어.
아니 그냥 떼어주지 대충 떼어주면 내려가면서 하는 거요.
지금 사진도 찍고 녹화도 하는 건데, 어.
그냥 길게 떨어. 그러는 게 있어. 언제 하려고.
아니, 이제 그 중에 이제 지울 거 다 지우고 이제 좋은 놈으로 뽑아야지.
됐어요?
됐어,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봐, 주세요. 여기서,
네, 금산 수산센, 금산 수산센터입니다. 어, 직접 인삼 재배해서 어, 와가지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싱싱하고 좋습니다.
응.
많이 와서 거래해 주세요.
됐어.
오십오 호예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금산 수산센터 오십육 호입니다.
응.
이 인삼을 우리는 밭에서 직접, 어, 가져와서 판매하기 때문에 저렴하고, 어, 싱싱한 물건을 드리고 있습니다. 찾아오세요. 잘해드릴게요.
몇 호?
감사합니다. 오십육 호예요.
응.
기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금산 수산센터예요. 명절에 좋은 걸로 선물 많이 하시고요. 금산에 오시면 인삼 좋은 것도 많이 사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금산 수산센터 오십칠 호입니다.
응. 아니,
참 좋아요.
여름에는 쓰고 겨울에는 자기 몸을 보호하려고 쓰니까 자기 몸을 보호하려고 당분을 만들어내서 겨울에는 달고 여- 여름에는 쓰고 그래요. 아주 쓴맛이 강하고.
처음에 먹을 때 되게 쓴데 끝맛이 되게 안 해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많이 드셔요.
아, 예.
금산에서 맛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기념일 한번 드실래요?
<laughs>
아, 오늘 감사합니다. 네.
금산수삼센터 팔십삼 호입니다. 직접 재배해가지고 온 인삼 싱싱하고 좋은 수삼입니다.
금산으로 인삼 사러 오세요. 팔십오 번. 응? 인삼이 아주 신선하고 좋아요. 많이 사다 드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금산 수삼센터에 오시면 밭에서 직접 인삼이 직거래 되거든요. 그래서 삼이 싱싱하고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예, 많이 찾아주세요. 금산 수삼센터 구십 호 김정아입니다.
이거를 잠시만요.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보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금산 수산센터예요. 여기 금산에는 인삼밭에서 직접 와서 판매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 가격이 싸요. 많이 찾아주세요. 금산 수산센터 구십일 호 임매화입니다. <laughs>
이거를 잠시만요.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모르니까.
치킨만 해야.
이거를 잠시만요. 그게 제일 큰지 안 큰지를 모르니까.